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직전 천팔백 미터 첫 도전에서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. 십 번 청량산 조한별 기수와 함께 첫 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. 게이트 들어섭니다. 경주 곧 출발합니다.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오경주 국산 오 등급 말들의 천팔백 미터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한가운데서 오 번 영원자이언트 유승환 기수와 함께 선행을 모색하고 바깥쪽에서는 육 번 지산포스 코지 기수와 함께 바깥쪽 따라붙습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일 번 비바청수 시시용 기수와 함께 삼 위권, 그리고 삼 번 강철전사, 그 뒤쪽에서는 구 번 용비킹, 그리고 사 번 마이티봄이 따르고 있습니다. 바깥쪽에서는 십 번 청량산, 최후미 세 마리는 이 번 플랜비, 그리고 칠 번 스피드카라, 팔 번 컬트 트리플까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. 선두권 두 마리가 격차를 벌리면서 달리고 있습니다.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육 번 지산포스 이 두 마리가 선두권 격차를 두고 삼 번 강철전사 조인권 기수와 함께 삼 위로 따라갑니다. 그 뒷선에서는 안쪽 일 번 비바청수 시시용 기수와 함께 사 위권입니다. 뒷직선주로 초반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육 번 지산포스 이 두 마리가 페이스를 높이면서 격차를 벌려냈습니다. 뒤쪽에는 삼 번 강철전사, 일 번 비바청수, 바깥쪽 구 번 용비킹, 그리고 사 번 마이티봄, 그 뒷선에서는 이 번 플랜비와 십 번 청량산, 최후미에는 칠 번 스피드카라, 그리고 팔 번 컬트 트리플이 모습 보입니다. 선두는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육 번 지산포스 이 두 마리가 여전히 다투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오 번 영원자이언트가 근소하게 앞서 있습니다. 장거리 경주에는 처음으로 도전장을 내민 오 번 영원자이언트 안쪽에서 선두, 바깥쪽에서는 육 번 지산포스 코지 기수와 함께 반마신차까지 격차를 좁혀내고 삼 번 강철전사가 단독 삼 위, 그 뒤쪽에서 사, 오 위권은 사 번 마이티봄과 구 번 용비킹입니다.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육 번 지산포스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이끌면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직선주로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직선주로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육 번 지산포스 여전히 이 두 마리가 선두를 다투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삼 번 강철전사 그리고 안쪽에서 이 번 플랜비, 바깥쪽에서는 관심을 모으는 사 번 마이티봄의 모습도 보입니다. 이 중에서 육 번 지산포스 코지기수와 함께 격차를 벌리면서 단독 선두로 도약하기 시작합니다. 육 번 지산포스 코지기수와 함께 단독 선두 격차를 벌려내면서 남은 거리 오십 미터, 육 번 지산포스 그 뒤쪽에서는 오 번 영원자이언트가 안쪽에서 그리고 사 번 마이티봄이 그 뒤를 따랐습니다. 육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지산포스 코지기수와 함께 경주마 커리어 다섯 번째 경주 두 번째 우승, 좋은 성적을 이어갑니다. 직전 천팔백 미터 첫 도전에서는 오 위를 기록했고 이번 경주 두 번째 도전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 안쪽에서는 오 번 영원자이언트 그리고 관심을 모았던 사 번 마이티봄.